나는 솔로에서 챙겨주는 걸 좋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냥 아예 대놓고 어필하죠. 나의 매력은 진솔함, 진중함이다. 난 원래 챙겨주는 걸 좋아한다. 본인 입으로 직접 어필하죠. 보험 영업에서도 고객들에게 잘 챙겨주는 태도, 신뢰를 얻을 수 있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 영수님은 보험 설계사로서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신뢰를 얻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음. 그래서 방송에서도 호감형 남자로 비춰지는 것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일 수 있을 것입니다. 또 광수 캐릭터에 집착하는 이유와도 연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보험업계에서는 평범한 사람보다는 개성 있는 사람이 더 기억에 남겠죠. 자신만의 노하우 개성으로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아 보험에 가입시켜야 하니깐요. 따라서 보험 설계사는 수많은 경쟁자들 속에서 자신만의 스타일과 강점을 만들어야 합니다. 나는 광수인 줄 알았는데 아니라고. 보험 영업에서는 남들과 다른 차별화된 개성이 필요합니다. 그래야 기억에 남으니깐요. 또한 방송 출연을 통해 인지도를 얻을 수 있고 이는 보험 실적과도 매우 깊은 연관이 있죠. 또 계속해서 다른 남자